여러분은 지금 보이는 이 그림의 가격이 얼마 정도일 것 같나요? 십오? 아니면 이십만 원? 이 그림의 가격은 무려 사천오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뭐? 이게 사천오백만 원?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비싼 건 다 이유가 있죠. 이 사천오백만 원짜리 그림의 화가는 바로 코끼리입니다. 여덟 마리의 코끼리가 코로 직접 그린 그림이라고 해요. 그리고 태국에 사는 수다라는 코끼리는 코끼리계의 밥 아저씨로 코에 붓을 고정해서 섬세한 붓질로 자신의 초상화를 완성시키고 심지어 캔버스에 화가가 서명을 하듯 자신의 이름까지 새겨넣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코끼리는 태국 치앙마이의 메사 코끼리 공원이라는 곳에서 생활하며 해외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코끼리 캠프에서 그림 그리는 천재 코끼리로 큰 인기를 끌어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그림 그리는 코끼리 수다를 보기 위해 찾아온다고 해요. 인간의 영역이라 생각했던 예술을 하는 수다가 어떻게 이런 능력을 가졌는지 궁금해하자 메사 코끼리 공원 측은 이는 코끼리가 원래 갖고 있던 그림 그리는 재능을 발굴하고 그에 따라 훈련 과정을 거친 결과입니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충격적인 주장이 나왔습니다. 바로 그림 그리는 코끼리가 학대의 산물이라는 주장이었는데요. 미국의 환경단체인 원그린 플래닛은 그림 그리는 코끼리는 훈련이라고 포장된 명백한 학대라는 사실을 폭로하였습니다. 메사 코끼리 공원에는 수다뿐만 아니라 코끼리 캠프에 동원되는 수십 마리의 코끼리들이 어린 시절부터 지속적인 학대를 겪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공원에서는 코끼리들의 밥을 굶기고 족쇄를 채워 움직이지 못하게 한 채 폭행을 가해 야생성을 없애고 조련사에게 복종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타잔의식을 해왔다고 해요. 한마디로 코끼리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하기 위해 훈련이라고 포장한 무차별적인 학대 행위를 가했던 것이었죠. 특히 수다처럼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훈련하는 과정이 정말 끔찍한데 코에 붓을 꽂고 조련사의 지시에 맞게 붓질을 해내야 했고 조금이라도 방향이 틀리거나 붓질이 어긋나면 조련사는 날카로운 쇠꼬챙이로 수다의 귀를 찔렀습니다. 실제로 훈련하는 것을 보면 조련사들이 쇠꼬챙이를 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코끼리의 귀는 피부가 얇고 예민해 다른 부위에 비해 고통이 심하다고 하는데 이를 수없이 반복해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된 코끼리는 인간에 버금갈 만큼의 그림 실력을 가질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코끼리 캠프는 코끼리가 그림 그림을 팔기도 하고 그림 그리는 것을 하나의 쇼로 만들어 볼거리와 관광 상품으로 돈을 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코끼리의 그림을 판다고 하는데요. 뭐야? 또 누가 코끼리를 학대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코끼리가 그린 그림인데요. 고도의 훈련으로 초상화를 넘어 예술의 혼을 불태운 추상화를 그리기라도 한 것일까요? 이 그림은 엘레펀트 아트 갤러리에 소속된 솜슬이라는 코끼리의 그림입니다. 앞전에 보셨던 코끼리 캠프의 그림과는 다르게 자유분방함이 특징인데요. 엘레펀트 아트 갤러리는 억압과 강요가 없는 환경에서 코끼리의 예술성을 펼칠 수 있는 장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엘레펀트 아트 갤러리의 말에 따르면 코끼리에 따라 미적 감각이 뛰어난 코끼리가 있죠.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단 하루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하루 동안 코끼리가 그림에 관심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나면 단 일주일 정도 교육을 받게 되는데 이 과정 역시 억압과 강요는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데요. 코끼리가 사용하는 붓은 콧구멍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맞춘 길이와 두께로 제작되며 붓을 쥐는 방법 역시 조련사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며 따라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해요. 그 다음으로는 코끼리가 이젤에 가까이 설 수 있는 위치 조정이 교육의 전부라고 합니다. 엘레펀트 아트 갤러리는 코끼리에게 그림을 그리는 행위는 분명 즐거운 활동이라고 말하며 작품 또한 인간의 도움 없이 코끼리가 스스로 창작한 작품만을 취급하며 이런 예술 활동을 지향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교되는 코끼리의 두 그림을 보면 어떤 것이 더 좋은 그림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간의 이기심 또한 어디까지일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코코보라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